시간이 되었으므로 2024년 5월 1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의 기도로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누구에게는 이 시간이 마지막의 시간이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예배 시간이오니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성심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 올릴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우리가 어제 지은 죄가 여럿 있습니다. 혹여나 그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고 잠들어 지금 일어났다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사 주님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씻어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있었던 시기와 오만과 정욕을 용서하여 주시고 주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바뀌어 다시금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는 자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마귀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여러 수작을 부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때마다 말씀으로 유혹을 이길 수 있도록 하시고 기도하여 마귀의 유혹을 뿌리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굳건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늘 말씀 안에서 간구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족함 없도록 늘 성령님께서 은혜를 우리 안에 채워주시옵소서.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도록 하시고 교회 공동체로서 그 책임을 반듯하게 감당할 때에 우리에게 주신 그 예비된 복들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심신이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저들의 질병을 치료하여 주시고 저들의 마음의 병 또한 만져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리스도인으로서 품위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시고 또한 곳간에 쌀이 떨어지지 아니하여서 물질적으로도 어려움이 없게 하나님 물질의 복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군복무 중에 있는 우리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사 저들의 안전을 보장하여 주시고 저들이 어렵고 힘든 상황에 있을 때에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심령이 가난한 자 되어서 무사히 군복무를 마칠 수 있도록 끝까지 눈동자처럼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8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8장 1절에서 15절, 구약성경 제성경으로 91쪽입니다. 출애굽기 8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희 온 땅을 치리라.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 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 반죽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너와 네 백성과 네 모든 신하에게 기어오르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강들과 운하들과 못 위에 펴서 개구리들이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라 할지니라. 아론이 애굽 물들 위에 그의 손을 내밀매 개구리가 올라와서 애굽 땅에 덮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대로 그와 같이 행하여 개구리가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내가 왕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위하여 이 개구리를 왕과 왕궁에서 끊어 나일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하는 것이 좋을는지 내게 분부하소서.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개구리가 왕과 왕궁과 왕의 신하와 왕의 백성을 떠나서 나일강에만 있으리이다 하고 모세와 아론이 바로를 떠나 나가서 바로에게 내리신 개구리에 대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서 죽은지라. 사람들이 모아 무더기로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15절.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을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8절 말씀에서 좀 어려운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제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죽기까지 복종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뜻은 자신을 낮추사 죽는 것까지 선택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죽지 않으시므로 이것은 본인이 선택해야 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존재론적인 위치를 생각할 때 자신을 낮추어 죽는 것까지 받아들이셨다는 것은 참 어려운 말씀인 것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꼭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기에도 하나님의 깊으신 뜻이 있으므로 우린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선택을 숭고하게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죽지 않아도 될 것을 죽기까지 하면서 순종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 죽는 한이 있어도 끝까지 하나님을 거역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을 들라 하면 가룟 유다를 들 수 있겠습니다. 그는 끝까지 자신의 죄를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그런 가룟 유다를 향하여 마태복음 26장 24절 말씀에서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좋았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태어나지 말게 하시지 왜 하나님께서는 그를 태어나게 하신 것일까요?
이렇게 물으면 인간으로서는 하나님의 뜻을 알 도리가 없는 것입니다. 왜 선악과를 만드셨고 왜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으며 왜 누구는 선택하고 누구는 선택하지 아니하신 것인지 인간의 생각과 능력으로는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를 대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결코 가볍지 않다는 것과 우리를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새로운 언약을 체결하셨다는 점에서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신다는 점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믿음이란 하나님의 주권을 기본적으로 인정하는 가운데 누가 주인이고 누가 종인지 명확하게 판단하고 그렇게 인식하는 데서부터 출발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겸손히 하나님을 섬길 수 있으며 불평과 불만을 버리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긍정적으로 주를 의지하며 천국 백성으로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3절 말씀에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자신보다 하나님을 더 많이 의지한다는 것 아닙니까? 심령이 풍요로운 사람은 자신을 높이면서 상대적으로 하나님을 낮추며 만홀히 여기는 자 아닙니까? 이런 사람은 천국에 갈 수 없습니다. 천국에 가려면 반드시 심령이 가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할 때, 그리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맡겨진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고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며 열매를 맺는 삶을 살 때에 그럼 비로소 천국에 당도할 수 있는 것이지, 성경을 100번, 1000번, 10,000번 읽고 그리고 자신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바로 세워져 있다라고 자신한다고 해서 천국에 당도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에 가는 자는 한 번 더 강조하지만 심령이 가난하여서 늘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자신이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최선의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는 자입니다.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룟 유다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는 죽기까지 불순종했습니다. 얼핏 보면 자신의 목숨을 끊는 것이 극단적으로 겸손해 보이고 낮아 보이는 것 같지만 사실 그것처럼 이기적이고 교만한 행동도 없습니다.
가룟 유다의 자살과 그 밖에 자살한 사람들을 물론 똑같이 생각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목숨을 끊는 데에는 여러 가지 상황과 이유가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자살한 사람이 천국에 갈지 지옥에 갈지 우리 입장에서 우리의 눈으로 단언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가룟 유다를 향하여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다면 좋았을 것이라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신 것으로 보아 그의 사후세계는 비참한 운명으로 귀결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자살한 모든 사람이 그렇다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아는 존엄사를 생각해보면 경우에 따라 목숨을 자의적으로 끊는 것이 불가피한 측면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생각하면 쉽게 그의 사후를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모습이 경솔한 모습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룟 유다와 같은 경우는 분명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모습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죽기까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서 죽기까지 순종하셨던 예수님의 모습과 대비되는 불순종의 모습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최후의 순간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은 그 어느 때보다도 소중하며 우리 매 순간 이것을 기억하여 하나님을 주인으로 여기고 겸손히 그분을 섬기는 자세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죽는 것과 관계된 말씀이 하나 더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절 말씀을 보면 우리의 장막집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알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죽으면 죽는 그 순간에 내 몸에서 무엇이 빠져나옵니까? 영혼이 빠져나와. 아, 정말로 영혼이 있구나. 아, 정말로 죽음 뒤에 세상이 있구나. 영벌과 영생이 있구나. 이걸 몸으로 느끼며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 이러한 사실을 믿음으로 알 뿐이었는데 죽는 그 순간에는 오감으로 느낄 수 있어서 영생과 영벌이 정말로 존재한다는 사실을 체감하여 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러면서 말하기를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것이 낫다, 좋다라고 말하면서 9절 말씀에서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내가 죽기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살다가 가겠다고 우리가 노상 기도하는 것처럼 그렇게 기도하며 다짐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만 그렇게 다짐하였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도 그리하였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 13절과 14절 말씀을 보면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라고 말했습니다. 즉 베드로는 이제 자신도 죽게 될 것인데 이런 상황에 처해보니 예전에 예수님께서 내가 이제 곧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이 퍼뜩 생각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베드로는 주님의 크신 위엄을 실제 본 사람으로서 끝까지 주의를 기울이며 성령 충만한 삶을 살 것이라고 다짐하였던 것입니다. 베드로나 사도 바울이나 모두 육신의 장막이 벗어질 때까지 넘어지고 쓰러지더라도 다시 하나님을 의지하며 일어설 것을 다짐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구는 죽기까지 순종하지만 누구는 끝까지 불순종합니다. 누구는 육신의 장막이 벗어지는 그날까지 하나님을 의지하지만 누구는 끝까지 하나님을 원망하며 하나님의 주권이 아니라 자신의 주권을 세우는 강팍한 행위를 서슴지 않습니다. 목에 칼이 들어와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겠다고 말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대체 그의 마음속에는 무엇이 들어있길래 저리도 강팍한 마음을 품고 있는 것일까 안타까우면서도 그 패역한 모습에 때로는 으스스한 공포감을 느끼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하는 듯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옥에 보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지옥에 보내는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이 아니다. 내가 나를 버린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징벌하는 것이 아니다. 내가 그 고통을 선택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곧 하나님이다. 오늘 본문에도 이런 완악한 자가 등장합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였습니다. 그는 애굽의 왕으로서 하나님을 능욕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하여 당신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1절 말씀 끝부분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왜 백성들을 데리고 가시겠다는 것인지 그 이유가 명확하게 나오는데요. 다음과 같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바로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당신의 나라로 선택하셨습니다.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책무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애굽의 종으로 있으니 그들에게서 해방이 되어야 하나님을 섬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애굽 왕에게 경고하시기를 네가 만약 나의 명을 거절하면 애굽의 온 지경을 치겠다면서 두 번째 재앙으로 개구리를 지상 위로 보내셨습니다.
근데 왜 하필 그 많은 것 중에 개구리를 올리셨던 것일까요? 당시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의 신들을 많이 섬겼습니다. 근데 그 중에 헤켓이라는 여신이 있는데요. 이 여신의 얼굴이 개구리 모양을 닮았다고 합니다. 애굽 사람들은 이 여신의 코에서 생명이 나온다고 믿어서요, 모든 생물이 이 헤켓이라는 여신을 통해 숨을 쉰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애굽 사람들은 개구리를 신처럼 여기며 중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인도 사람들이 소를 죽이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애굽 사람들도 개구리를 죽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허상을 지적하기 위해 역으로 개구리를 애굽 지역에 올리셨던 것이고, 너희가 받들고 있는 그 우상 중에 우상이란 놈이 내가 만들고 내가 조종할 수 있는 피조물에 불과하다, 이 녀석들아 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저들에게 확실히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는 하나님의 경고를 정면으로 응수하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네 지팡이를 잡고 네 팔을 강들과 운하들과 못 위에 펴서 개구리들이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근데 재미있는 것은 애굽의 요술사들도 이와 같이 개구리를 올라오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핵심은 개구리를 없애는 것이지 올라오게 하는 것이 아니었거든요. 다시 말씀드려서 바울의 요술사들이 눈속임을 할 수는 있었지만 실제 바로에게 도움을 주지는 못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바로는 하나님이 하신 것도 눈속임이라고 생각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9절 말씀을 보면 모세가 바로에게 언제 개구리를 끊어줄 것인지 구체적으로 원하는 날을 묻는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이 말로 보면 개구리 재앙이 눈속임이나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는 것을 바로에게 보여줄 필요성으로 느낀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로도 모세의 의도를 알아차려서 그래? 그럼 너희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인지 시험해 보겠다는 생각으로 개구리가 사라질 그 날 있죠? 그 날을 콕 집어서 말하였던 것입니다. 그럼 그 날이 언제였을까요? 10절 말씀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가 이르되 내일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왕의 말씀대로 하여 왕에게 우리 하나님 여호와 같은 이가 없는 줄을 알게 하리니. 모세는 자신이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받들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었기에 담대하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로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에게 믿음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가운데 눈앞에 직면한 고통을 없애는 데만 급급했던 그는 진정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15절 말씀을 보면 바로는 곧바로 이렇게 행동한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바로는 그 뒤에도 강팍한 마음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앞에서 나일강을 피로 물들었을 때도 여전히 강팍하였고 개구리와 티끌과 파리와 가축의 죽음, 맞죠? 악성 종기, 피게 입하 쭉 나가지 않습니까? 우박, 메뚜기, 흑암이 온 땅에 가득 찼을 때도 바로는 손바닥을 뒤집듯 자신의 생각을 바꾸면서 하나님을 능욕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본문에서 무엇을 발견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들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실까요? 우린 본문에서 우리 안에 있는 여러 개의 얼굴을 찾아야겠습니다. 베드로와 사도 바울처럼 죽기까지 순종하는 얼굴을 찾아야 하고, 애굽의 왕 바로처럼 고집과 심술로 점철된 강팍한 우리의 얼굴을 찾아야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노라고 다짐하였다가도 내가 언제 그랬지? 코웃음 치듯 만홀히 여기는 우리의 모습을 봐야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여러분은 그 모습 중에 어떤 모습과 닮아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들어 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나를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 진정 나를 주인으로 섬기느냐? 아니면 문득 생각나는 대로 함부로 나를 생각하고 있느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어떤 관계입니까? 주종관계가 아닙니다. 죽으라면 죽고 사라지라면 사라지는 그런 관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허물과 죄로 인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이는 하나님께서 주신 값없는 선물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내가 하나님을 지금 어떻게 섬기고 있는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정성스러운 마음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닮아 순종하는 마음으로 변화되기를 바라십니다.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그리기를 원하십니다. 물론 우리의 마음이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똑같아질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사도 바울과 베드로처럼 그리고 스데반과 디모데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들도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지녔던 인간이기에 우리 역시 그들처럼 충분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오늘 본문을 들어 여러분들에게 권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멸하는 자들과 가까이 지내서는 아니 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을 훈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세상에서도 귀감이 되는 삶을 살기 위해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반듯하게 일어서기를 반복하면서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서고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주님의 이름으로 회개하여 다시 용서함 받고 그렇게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는 영적인 근력을 세워야 합니다. 만들어가야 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결국에는 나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결국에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가 되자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힘주어 한 번 더 강조하면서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자가 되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그 사랑하시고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오늘도 결국에는 나아가는 그런 사람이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그리고 5월 1일이죠. 저녁 7시 반에 수요 예배가 있습니다. 여러분 참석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간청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힘찬 하루 되십시오. 샬롬.
아멘.